백팔십칠 조 규정이에요. 이것도 중요한 조문입니다. 어, 특이하네요. 등기를 요하지 아니하는 부동산 물권 취득이라고 합니다. 우리 물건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꼭 무조건 등기를 해야 되지 않느냐, 이게 예외, 예외 규정으로 존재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는 법률 행위, 의사표시, 매매계약, 증여계약이라든지 이런 법률 행위를 하고 나서는 어, 거기서 그치면 안 되죠. 등기까지 말려, 완료하여야, 소유권 이전 등기 같은 등기를 경유하여야 소유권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왜? 등기는 물권 변동의 효력 발생 요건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지만 민법 백팔십칠 조에서는 예외적으로 등기하지 않아도 부동산의 물권을 취득한다, 소유권자가 될 수 있다, 이런 규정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자, 조문 볼게요. 상속, 공용징수, 판결, 경매, 기타 법정이죠. 법률의 규정, 뭐, 뭐하고 대비돼요? 법률 행위와 구분됩니다. 법률 행위, 법률 행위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의사표시가 있어요. 의사표시. 이 법률 행위에 의한 부동산 물권 변동은 우리 이게 바로 민법 저번 시간에 했던 백팔십육 조입니다. 반드시 등기를 해주라고 했어요. 등기를 꼭 해줘야 된다. 하지만 법률, 법률의 규정 뭐죠? 법정? 법조문입니다. 의사표시가 없어요. 팔겠어, 사겠어, 주겠어, 받겠어라는 의사표시가 없습니다. 의사표시 없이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부동산에 관한 물건을 취득할 때는 등기가 필요 없대요. 없대요. 등기를 요하지 아니한다라는 조문입니다. 그러나 단서로 뭐가 붙어 있어요? 등기를 하지 아니하면 이를 처분하지 못한다. 자, 요 명제를 거꾸로 역으로 한번 뒤집어 보세요. 처분하기 위해서는 등기를 해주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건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등기를 요하지 않는 규정이 이런 거예요. 하지만 처분하려면, 우리 내가 받았다가 타인에게 처분을 하기 위해서는 그 원인된 등기를 해줘야 처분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읽어보도록 할게요. 상속. 자, 상속은 우리 저기 그거죠. 피상속인, 고인에게서 고인에게서 고인에게 뭐 재산이 있었는데 고인이 피상속인이 사망하게 되면 그 상속인에게, B라고 할까요? 상속인에게 상속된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런 상속이라든지, 그다음에 공용징수는 되게 한자어로는 되게 어렵죠. 근데 이걸 쉽게 표현하면 우리 토지 수용됐다, 수용보상금 받았다 이런 표현 쓰잖아요. 이걸 바로 공용징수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다음에 판결 중에서 형성판결, 소송, 형성 판결, 형성소송, 그다음에 부동산 경매, 부동산 법원 경매 같은 거, 이런 법률의 규정, 법률의 규정, 법정에 의해 부동산에 관한 물권 변동이 생기는 경우에는 등기를 하지 않아도 물권 변동의 효력이 발생한다라고 규정을 해놨습니다. 위 상속 등 한정적 열거 규정이 아니고요. 기타 법률의 규정이 있는 거란 법조문이 있다면 모두 등기가 필요 없이 물권 변동의 효력이 발생한다고 규정한 일반적인 조항이 백팔십칠 조의 의미입니다. 자, 먼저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속. 상속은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인하여 개시가 됩니다. 자, 상속 개시라고 하는데 우리 민법 총칙 시간에 배웠어요. 우리 상속은 우리 자연인이 호흡과 맥박의 기능이 정지를 하게 되면, 영구히 정지를 하게 되면 그때부터 권리 능력을 잃게 되는 겁니다. 즉 상속이 개시되는 거예요. 사망신고하고는 상관없어요. 사망신고는 창설적 신고가 아니라 보고적 신고에 불과하기 때문에 사망신고를 해야 상속이 개시되고 사망신고하지 않으면 상속이 발생하지 않는다. 아닙니다. 상속은 피상속인의 호흡과 맥박이 정지하는 그 순간, 사망신고를 하지 않더라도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 바로 상속이라는 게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상속인은 상속이 개시된 때, 똑같은 말로 뭐 피상속인이 사망한 때부터 피상속인의 재산에 관한 모든, 이 포괄적이라는 용어를 모든이란 말을 써요. 권리 플러스 마이너스 의무를 모두 다 포괄적으로 가리지 않고 승계를 합니다. 플러스 우리 적극재산이라고 하는데 플러스만 골라서 받을 수도 없고요. 마이너스 소극재산이라고 하는데 소극재산을 만을 안 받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다 받는, 받으려면 다 받고요. 받기 싫으면 다 포기하는 겁니다. 상속 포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승계를 하는데, 따라서 피상속인이 사망하는 즉시 피상속인 소유의 부동산은 상속에 의한, 자, 이게 핵심 포인트죠. 지금 파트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경료하지 않더라도 당연히 상속인의 소유자가 소유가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